이럴 수가. 내가 생각이 짧았어.
뭐가?
OLED가 이보다 더 좋아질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런데?
근데 더 좋아졌어.
그게 가능해?
3세대 OLED가 나왔어. 이름은 META Technology.
META Technology? 뭐가 더 좋아진 거야?
Meta Technology는 두 가지 단어로 설명할 수 있어. Micro Lens Array 그리고 META Booster. Micro Lens Array는 빛을 내는 OLED 앞에 수많은 볼록볼록한 렌즈들을 만들어 놓은 거야.
볼록볼록한 렌즈?
응. OLED 패널 엄청 확대해보면 아주 작은 픽셀들이 있잖아.
아, 스스로 빛을 내는 화소들.
맞아. 그거 하나하나에 5117개씩 패널 전체로 치면 424억 개나 되는 마이크로 단위의 렌즈들이 들어가는 거야.
우와, 424억 개?
원래는 OLED에서 나온 빛이 겉표면을 통과해서 나올 때 빛이 온전히 다 나오진 못하거든. 근데 이 사이에 있는 평평한 layer를 볼록 렌즈들로 만들어서 빛이 밖으로 잘 나오게 만든 거지. 마치 잠자리의 눈처럼.
잠자리의 눈?
수백만 개의 볼록한 겹눈을 가진 잠자리는 인간보다 훨씬 뛰어난 빛 수용 능력을 갖고 있어. 그래서 360도의 무한 시야각으로 세상을 볼 수 있지. Meta Technology는 여기에서 영감을 얻었어.
아,
게다가 빛을 더 강하게 뿜는 게 아니라 못 나오던 빛을 더 잘 나오게 해주는 기술이라 소자 효율이 좋아지면서 화면이 더 밝아졌어.
우와, 고효율까지. 그럼
화면을 더 밝고 넓게 볼 수 있는 거네? 그게 다가 아니야.
아, 맞다. 하나 더 있었지. Meta Booster는
뭐야? Micro Lens Array로 만들어진 높은 휘도를 바탕으로 영상을 정교하게 분석해서 화면의 전체 밝기와 색 표현력을 더욱 높여주는 밝기 강화 알고리즘 기술이야.
와, 알고리즘 기술까지.
결과적으로 휘도는 60%, 시야각은 30% 향상되었어.
레알 화질 끝판왕 인정.
This is another level. 이게 바로 3세대 OLED META Technology. 한번 봐봐.
와, 찐이네. 근데 이거 어디서 만들어?